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전현우 기자입니다.
2018년 인도를 방문한 김정숙 여사. 당시 야당이던 국민의힘은 외유성 출장 아니냐며 비판했습니다. 특히 인도의 명소 타지마할을 방문한 일정이 부각됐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최근 발간한 회고록에서 이 사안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 당시 인도 정부가 허황후 기념공원 조성 계획에 초대해 고사했더니 아내를 대신 보내달라고 초청해 대신 개장 행사에 참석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나라 영부인의 첫 외교 아니냐는 질문에는 첫 단독 외교라고 하는 게 정확한 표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타지마할 방문 일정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을 하지 않았지만 당시 김 여사의 인도 방문이 공식 외교 활동이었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풀이됩니다. 김 여사의 인도 방문에 대해선 당시 정치권에서 공방이 벌어졌고 지난해엔 국민의힘 이종배 서울시 의원이 사실상 여행 목적으로 예비비 4억 원을 사용했다며 국고손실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한 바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회고록이 공개되자 공방이 재현될 조짐입니다. 당시 청와대 정무수석이었던 민주당 한병도 의원은 국민의힘 측이 내용까지 왜곡해 공격한다며 여러 차례 사실관계가 설명됐다고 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 배현진 의원은 타지마할 가서 단독 외교했으면 외교부가 보고서에 남겼을 텐데 왜 안 썼을까라고 했고 김장겸 당선인은 타지마할 관광을 여사 외교로 둔갑시켰다며 특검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KBS 뉴스 전현우입니다.